다같이 사도신경으로 신앙 고백드림으로 새벽기도에 하나님께 올려드리겠습니다. 나는 전능하신 아버지 하나님 천지의 창조주를 믿습니다. 나는 그의 유일하신 아들 우리 주 예수 그리스도를 믿습니다. 그는 성령으로 잉태되어 동정녀 마리아에게서 나시고 본디오 빌라도에게 고난을 받아 십자가에 못 박혀 죽으시고 장사된 지 사흘 만에 죽은 자 가운데서 다시 살아나셨으며 하늘에 오르시어 전능하신 아버지 하나님 우편에 앉아 계시다가 거기로부터 살아있는 자와 죽은 자를 심판하러 오십니다. 나는 성령을 믿으며 거룩한 공교회와 성도의 교제와 죄를 용서받는 것과 몸의 부활과 영생을 믿습니다. 아멘. 다같이 찬송가 347장, 찬송가 347장 찬송드리겠습니다. 허락하신 새 땅에 들어가려면 마음의 준비 다하여 있어 일하세. 여호수아 본받아 앞으로 가세. 우리 거할 처소는 주님 품일세. 시험 환난 당해도 낙심 말고서 맘의 걱정 버리고 힘써 일하세. 여호수아 본받아 앞으로 가세. 우리 거할 처소는 주님 품일세. 앞서가신 예수님 바라보면서 모두 마음을 합하여 힘써 일하세. 여호수아 본받아 앞으로 가세. 우리 거할 처소는 주님 품일세. 일할 곳이 아직도 많이 있으니 담대하게 나가서 힘써 일하세. 여호수아 본받아 앞으로 가세. 우리 거할 처소는 주님 품일세. 아멘. 이 새벽에 함께 기도하실 때에 주의 몸된 교회가 온 마음으로 예배하는 교회, 성령의 기름 부으심을 통하여 온전히 하나님을 예배하며 이 지역을 복음으로 섬기며 우리의 다음 세대를 복음 가운데 말씀 가운데 잘 세워갈 수 있는 교회 될 수 있도록 기도해 주시기 바랍니다. 이 빈자리가 예배자들로 세워지고 기도 용사들로 세워질 수 있도록 기도해 주시고, 이 한 주를 살아갈 사랑하는 성도들 오늘도 성령의 충만함 가운데 주님의 뜻을 삶 가운데 이루어가고 또 나라와 민족을 위해서 기도하실 때에 우리 군으로 유학으로 직장으로 삶의 자리로 나아가는 우리 사랑하는 자녀들을 위해서 또한 선교사님들의 귀한 사역을 위해서 오늘 이 하루도 믿음으로 승리하고 이 새벽에도 주님의 음성 들을 수 있도록 우리 함께 기도하며 나가도록 하겠습니다. 할렐루야. 살아계신 아버지 하나님, 참으로 감사합니다. 우리에게 오늘도 희망의 날을, 새 날을, 저희들에게 복된 날을 허락하여 주셔서 이 하루의 첫 시작을 하나님 앞에 예배하며 기도하며 나아가게 하시니 감사합니다. 아버지 하나님, 여호수아 본받아 앞으로 믿음으로 전진하며 나아갔던 이스라엘 백성들을 바라보며 나아갈 때에 오늘도 우리가 예수 그리스도 바라보며 주님의 발자취를 따라가기에 부족함이 없도록 성령의 충만함을 다하여 주시옵소서. 주를 향한 온전한 믿음, 온전한 신뢰를 가지고 우리가 한 걸음 한 걸음 나아갈 때에 하나님, 우리의 삶을 열어주시옵소서. 우리의 삶 가운데 하나님의 하나님 되심이 온전히 고백되어질 수 있도록 우리 주님 역사하여 주시옵소서. 이를 행하시는 여호와 하나님, 그것을 만들며 성취하시는 하나님께서 주의 몸된 교회를 통하여 이 지역이 복음화될 수 있도록 주의 몸된 교회가 이 지역을 복음으로 섬기게 하여 주시고, 이 나라의 민족을 위해서 기도할 때에 어지러운 이 나라의 민족의 전국이 아버지 하나님 온전히 하나님의 뜻 가운데 세워질 수 있도록 주께서 은혜를 다하여 주시옵소서. 아버지 하나님, 이 땅에 소외된 우리의 이웃들이 얻게 하여 주시고, 방황하는 우리 학생들 아버지 하나님 믿음으로 돌아오게 하시고 예수님 만나게 하여 주시옵소서. 아버지, 오늘도 세계 열방을 향하여 애쓰고 수고하시는 우리 선교사님들 귀한 사역을 통하여 주님의 뜻이 이루어지게 하여 주시옵소서. 주님 오실 길을 예배함에 있어서 성령의 충만함을 다하여 주시고 환경의 문들을 열어주시옵소서. 십자가의 그 은혜와 그 사랑을 우리가 함께 경험하며 나아갈 수 있도록 우리 주님 역사하여 주시옵소서. 아버지 하나님, 이 한 주를 살아갈 사랑하는 성도들 삶 가운데 하나님께서 눈동자와 같이 지키시고 보호하여 주시옵소서. 아버지 하나님의 선하심을 맛볼 수 있도록 은혜를 다하여 주시고 이 사순절을 보내며 예수님을 더 깊이 경험하기를 원합니다. 예수님을 더 가까이 하기를 원합니다. 우리의 삶을 통하여 그 주님의 주되심을 온전히 고백하며 나아갈 수 있도록 성령님 역사하여 주시옵소서. 이 새벽에도 우리에게 말씀하실 주님을 기대합니다. 우리 가운데 온전히 역사하여 주옵소서. 살아계신 아버지 하나님, 감사합니다. 새벽을 깨워주시고 이 새벽, 이 하루, 이 첫 주간을 아버지 앞에 기도로 예배하며 하나님 앞에 우리의 삶을 올려드리게 하시니 감사합니다. 오직 주의 은혜로 살아가게 하여 주시고 오직 성령의 이끄심 가운데 우리가 하나님의 뜻을 잘 분별하여서 하나님의 편에서 하나님의 뜻을 이루어갈 수 있도록 주님 은혜 다하여 주시옵소서. 삶의 예배로 이 하루를 우리가 온전히 드리며 나아갈 때에 하나님 우리의 삶을 지도하여 주시고 우리의 삶에 만나는 모든 이들에게 예수님의 사랑 잘 증거하며 주님의 뜻을 이룰 수 있도록 주님 오실 길을 예배하는 교회 될 수 있도록 주님 은혜 다하여 주시옵소서. 이 나라의 민족을 긍휼히 여겨주셔서 이 땅 구석구석 가운데 그리스도의 푸른 계절이 임하게 하여 주시고 정치, 경제, 사회, 문화, 국방과 교육에 이르기까지 이 땅 구석구석 가운데 아버지 하나님의 공의와 정의가 흘러갈 수 있도록 성령 하나님 역사하여 주시옵소서. 아버지 하나님, 이 나라 이 민족을 넘어 열방을 향하여 주님의 뜻을 이루어가는 우리 귀한 선교사님들 오늘도 지치지 않도록 새 힘 허락하여 주시고 하나님께서 귀한 영혼들을 향한 아버지의 마음으로 나아갈 때에 날마다 믿는 자들이 더해지게 하여 주시고 주님의 뜻을 이루어감에 있어서 환경의 문들을 열어주시옵소서. 필요를 따라 채우시고 이끄시고 인도하시는 하나님의 능력을 온전히 경험하게 하여 주시옵소서. 살아계신 아버지 하나님, 기도하며 나아갑니다. 아버지 하나님, 이 한 주도 이 하루도 우리 사랑하는 성도들 여러 가지 어려운 경기 속에서도 하나님께서 눈동자와 같이 지켜보아여 주셔서 주님의 숨결을 느끼고 온전히 하나님을 삶 가운데 예배하며 나아갈 때에 하나님이 채우시고 불어가시는 놀라운 은혜 속에 승리의 개가 부르게 하여 주시옵소서. 이 사순절 기간 동안 예수 그리스도의 그 십자가의 사랑을 더욱더 깊이 경험하게 하여 주시고 우리 가운데 말씀하시고 우리 가운데 뜻하신 그 하나님의 놀라운 계획을 날마다 받고 아버지는 우리 삶 가운데 누리며 살아갈 수 있도록 이 새벽에도 주님의 음성 들을 수 있도록 우리의 영안을 여시고 성령님 역사하여 주옵소서. 감사를 드리며 예수님의 이름으로 기도드립니다. 아멘. 이 새벽에 우리 계시는 하나님의 말씀입니다. 구약성경 여호수아 2장 15절부터 21절까지 말씀입니다. 구약성경 322면 여호수아 2장 15절에서 21절까지 살아계신 하나님의 말씀 함께 보도록 하겠습니다.
라합이 그들을 창문에서 줄로 달아내리니 그의 집이 성벽 위에 있으므로 그가 성벽 위에 거주하였음이라. 라합이 그들에게 이르되,
두렵건대 뒤쫓는 사람들이 너희와 마주칠까 하노니 너희는 산으로 가서 거기서 사흘 동안 숨어 있다가 뒤쫓는 자들이 돌아간 후에 너희의 길을 갈지니라.
네가 우리에게 서약하게 한 이 맹세에 대하여 우리가 허물이 없게 하리니 우리가 이 땅에 들어올 때에 우리를 달아내린 창문에 이 붉은 줄을 매고 네 부모와 형제와 네 아버지의 가족을 다 네 집에 모으라. 누구든지 네 집 문을 나가서 거리로 가면 그의 피가 그의 머리로 돌아갈 것이요 우리는 허물이 없으리라.
그러나 누구든지 너와 함께 집에 있는 자에게 손을 대면 그의 피는 우리의 머리로 돌아오려니와 네가 우리의 이 일을 누설하면 네가 우리에게 서약하게 한 맹세에 대하여 우리에게 허물이 없으리라.
너희의 말대로 할 것이라.
하고 그들을 보내어 가게 하고 붉은 줄을 창문에 매니라.
아멘. 이 새벽에도 주님의 음성 듣는 저 여러분들 될 수 있기를 축복합니다. 요즘 경기가 참으로 어렵습니다. 특별히 산불로 인해서 여러 가지 어려움과 고통과 아픔 가운데 있는 우리의 이웃들을 보게 됩니다. 우리가 정치적으로도 여러 가지 혼란과 아픔과 또한 갈등 가운데 나뉘어진 마음들, 분열된 이 땅의 모습들을 보게 됩니다. 그럼에도 불구하고 우리 이웃들을 바라보면 힘든 아이들에게 자신의 가게를 오픈하여서 늘 그 아이들에게 식사를 제공하고 따뜻한 사랑을 제공하는 그런 분식집 사장님들이나 또한 어려운 가운데 있는 임산부에게 자신의 가게에 와서 일할 수 있도록 시간의 배려와 또한 먹을 것을 함께 나누는 우리의 이웃들도 보게 됩니다. 그 어려운 상황 가운데, 여러 가지 어려운 환경 가운데서도 그들의 따뜻한 사랑의 손길들을 통해서 그들이 다시 희망을 얻고 삶을 살아가는 그 모습을 보게 됩니다. 우리의 인생 가운데도 우리가 여러 가지 힘들고 어렵지만 그럼에도 불구하고 우리의 빛 되시고 소망 되신 예수 그리스도로 인해서 이 어려운 환경 가운데, 풍랑 가운데 우리가 참 평안을 누릴 수 있고, 그럼에도 불구하고 하늘의 소망으로 하루하루를 살아갈 수 있는 귀한 날들을 우리가 살아가게 되는 것을 보게 됩니다. 오늘 이스라엘 땅 가운데 특별히 여리고 성이라고 하는 난공불락의 이 성에 한 여인이 살고 있습니다. 그의 이름은 바로 기생 라합입니다. 그의 삶의 모습을 보면 그는 여러 가지 어려운 환경에 있습니다. 천한 직업입니다. 사람들에게 정말 웃음을 팔고 술을 따르는 그런 어려운 상황 가운데 힘든 일들을 감당하며 하루하루 고달픈 삶을 살아가고 있었습니다. 여호수아 2장 2절 말씀에 보면 어떤 사람이 여리고 왕에게 말하여 이르되 보소서, 이 밤에 이스라엘 자손 중에 몇 사람이 이 땅을 정탐하러 이리로 들어왔나이다 라고 하는 이 정탐꾼이 힘겹게 살아가는 이 기생 라합의 집으로 온 것입니다. 오늘 그 비참하고 그 고달픈 삶 가운데 오늘 그에게 어쩌면 이 정탐꾼이 한 줄기의 빛으로 다가왔습니다.
여호수아 2장 14절 말씀에 보면 그 사람들에게 그에게 이르되 네가 우리의 일을 누설하지 아니하면 우리의 목숨으로 너희를 대신할 것이요 여호와께서 우리에게 이 땅을 주실 때에는 인자하고 진실하게 너를 대우하리라 라고 말씀하고 있습니다. 사람들은 이기적으로 또한 제약 가운데 만연하여서 도무지 옳고 그름이 무엇인지를 분간하지 못했던 그 여리고 성 가운데 오늘 남자들의 수발을 들면서 오늘 비참하게 하루하루를 살아가며 죽지 못해 그 현실 가운데 발버둥치던 이 여인에게 오늘 정탐꾼들이 찾아왔습니다. 그리고 그 소식들을 또한 이 여인이 들었고 또한 그들이 믿고 따르는 그 하나님이 어떤 분이신지를 그는 이미 듣고 있었습니다. 그래서 그들이 그에게로 왔을 때에 그의 마음속에 여러 가지 생각이 있었을 것입니다. 내가 이들을 숨겨주면 내 목숨이 위태로울 텐데, 내 삶이, 우리 가정이 힘든 삶이 될 터인데 라고 하는 그 두려움도 엄습했지만, 어쩌면 그들이 따르고 그들이 믿고 그들을 인도하시는 그 하나님이 얼마나 대단한 분이신지를 이미 들었기 때문에 그에게는 더 이상 이 어려운 환경 가운데 힘든 삶 가운데서 그대로 지속하기보다는 그의 하나님, 그들이 믿고 따르는 그 정탐꾼의 하나님을 향하여 그의 마음을 열기 시작합니다. 여호수아 2장 15절에서 16절 말씀에 보면 라합이 그들을 창문에서 줄로 달아내리니 그의 집이 성벽 위에 있으므로 그가 성벽 위에 거주하였습니다. 그가 창문을 열었습니다. 그의 마음문을 열었습니다. 그리고 그 가운데 오늘 줄을 내리는 것입니다. 오늘 그 줄을 통하여 그 정탐꾼들이 그곳을 빠져나가게 되고, 더한 16절 말씀에 라합이 그들에게 이르되 두렵건대 뒤쫓는 사람들이 너희와 마주칠까 하노라. 너희는 산으로 가서 거기서 사흘 동안 숨어 있다가 뒤쫓는 자들이 돌아간 후에 너희의 길을 갈지니라. 그가 할 수 있는 최선의 방법을 다하여 그의 생명을 맡기며 오늘 이 일을 행해 나아가는 것을 보게 됩니다. 그리고 그의 집에 오늘 18절 말씀에 보면 우리가 이 땅에 들어올 때에 우리를 달아내린 창문에 이 붉은 줄을 매고 내 부모와 형제와 내 아버지와 가족을 다 내 집으로 모으라라고 말하고 있습니다. 이제 그가 내렸던 그 창문에 이제 붉은 줄을 매게 되는 것을 보게 됩니다. 이제 그의 선택은 돌아설 수 없는 상황입니다. 그럼에도 불구하고 자신이 할 수 있는 최선을 다하여 오늘 이 정탐꾼들을 숨겨주고 또한 그 길들을 열어주며 나아갈 때에 이후에 이스라엘 백성들이 여리고성을 함락할 때에 그 붉은 줄을 보고 그 가족들이, 그 가정에 함께 머물렀던 모든 이들이 구원을 받는 그 은혜를 누리게 되는 것을 보게 됩니다. 오늘 그의 삶 가운데 힘들고 어려운 그의 여러 가지 환경 가운데 오늘 한 줄기의 빛이 그에게 비춰지고 그 빛을 그가 붙들고 순종하며 나아갈 때에 그 붉은 줄이, 그 붉은 그 창문에 맨 그 매듭이 오늘 그의 삶을 완전히 바꾸어가는 것을 보게 됩니다. 오늘 우리의 삶 가운데도 수많은 이야기들이 들려옵니다. 수많은 사람들을 만나게 됩니다. 그러나 오늘 우리에게 오는 예수 그리스도의 복음, 우리를 향하여 들려지는 하나님의 그 뜻, 오늘 우리가 분별할 수 있어야 됩니다. 오늘 우리에게 다가오는 그 음성이 하나님의 음성이라면 우리 창문의 마음문을 열어야 됩니다. 그리고 우리가 오늘 그 줄을 내밀듯이 우리의 손을 내밀고 우리의 마음을 열어서 그 주님의 뜻을 우리가 영접하고 그 주님의 뜻 가운데 우리가 할 수 있는 최선의 삶을 살아갈 때에 오늘 그 빛은 우리를 구원으로 인도할 것이고 오늘 그 메었던 그 붉은 줄, 그 붉은 띠가 바로 예수 그리스도의 보혈로 우리 가운데 매듭되어질 때에 우리는 새로운 삶으로 나아갈 수가 있는 것입니다. 오늘 정탐꾼이 그 가정에 온 것처럼 오늘 예수 그리스도가 우리 심령에, 우리 가정에 오셨습니다. 예수 그리스도가 오셨음에도 불구하고 그 주님을 우리가 알지 못하고 문을 꽁꽁 닫고 있다면 오늘 이 기생 라합이 그 구원의 한 줄기 빛을 경험하지 못했던 것처럼 우리도 예수 그리스도의 그 은혜를 경험하지 못할 것입니다. 오늘 저 여러분들이 거저받은 그 구원의 은혜 오늘 우리가 누리고 있습니다. 예수 그리스도를 우리의 마음문으로, 우리의 영으로 영접할 때에 주님이 주시는 그 구원과 그 보호하심과 인도하심의 은혜를 우리가 누리며 나아가고 있는 것처럼 오늘도 예수 그리스도의 그 은혜의 빛을, 그 구원의 빛을 오늘 우리가 먼저 받고 누림을 넘어서 오늘 우리 이웃들 가운데 그 붉은 줄이 예수 그리스도의 보혈이 덮여질 수 있도록 우리가 그 사랑을 전하고 또한 그 사랑을 흘려보내며 살아가야 될 것입니다. 사랑하는 성도 여러분, 우리의 가정에 무엇을 메고 있습니까? 오늘 예수 그리스도의 그 보혈을 우리의 가정에 덮을 수 있기를 원합니다. 오늘 우리 교회가 예수 그리스도의 보혈로 충만하기를 원합니다. 그래 할 때에 우리에게 어떠한 상황, 어떠한 형편에 처하더라도 주님의 그 구원의 은혜가 한 줄기 빛이 우리 가운데 비춰짐으로 말미암아 우리가 주님의 뜻을 이룰 수 있고 주님의 그 기쁨을, 주님이 주시는 그 즐거움을, 그 만족을 우리가 누리며 새로운 삶을 살아갈 수 있다는 생각, 있다는 사실을 꼭 기억하고 오늘 이 하루도 우리의 참된 빛이 되시고 구원이 되시는 예수 그리스도를 향해서 우리의 마음을 활짝 열고 그 주님의 뜻 가운데 오늘 또 승리하는 저 여러분들 다 될 수 있기를 간절히 축복합니다. 기도드리겠습니다. 살아계신 아버지 하나님, 감사합니다. 한 줄기 빛으로 우리 가운데 역사하여 주셔서 우리를 구원하실 뿐만 아니라 우리의 믿음을 통하여 우리의 이웃이, 이 지역이, 이 나라의 민족, 세계 열방이 주께로 돌아오기까지 우리를 사용하길 원하시는 아버지 하나님, 우리의 모든 삶을 주님께 시선을 맞추기를 원합니다. 주님의 그 은혜의 빛이 우리에게 오심을 기억할 때에 우리의 마음을 활짝 열게 하시고 우리의 영안을 열어주셔서 오직 그 주님을 우리가 마음껏 우리가 모시고 또 아버지 하나님의 그 주님을 우리가 기쁨으로 초청하며 나아갈 때에 그 구원의 역사를 통하여 우리가 날마다 승리의 개가 부르며 하나님의 마음을 시원케 하듯 주님께서 우리의 삶을 선인도하시는 그 은혜 속에서 날마다 걸어가게 하여 주시옵소서. 아버지 하나님, 특별히 산불로 인하여 어려운 우리 이웃들 가운데 하나님의 긍휼과 사랑을 다하여 주셔서 이 불길들이 하루속히 잘 잡히게 하여 주시고 또한 아버지 하나님의 애쓰고 수고하는 우리 많은 공무원들과 우리 이웃들 가운데 하나님께서 안전을 보호하여 주시고 힘과 능력으로 함께하여 주시옵소서. 이 새벽에도 주님 앞에 귀한 예물 드리며 산제사로 나아갑니다. 하나님, 우리의 순종이, 우리의 드려짐이 하나님 너무나 미약하지만 그럼에도 불구하고 하나님이 기뻐 받으셔서 아버지 하나님의 나라 위하여, 하나님의 영광 위하여 더욱더 아름답게 쓰임받는 예물, 아름답게 쓰임받는 우리의 삶이 될 수 있도록 성령님 은혜 다하여 주시옵소서. 오늘 이 하루도 이 한 주도 사랑하는 성도들의 삶 하나님 지켜보하여 주셔서 어디에서 무엇을 하든지 주님의 뜻을 이루며 주님의 보호하심 아래 주님 주시는 승리의 개가 부를 수 있도록 주께서 삶의 일거수일투족을 온전히 인도하여 주옵소서. 감사를 드리며 예수님의 이름으로 기도드립니다. 아멘. 하늘에 계신 우리 아버지, 아버지의 이름을 거룩하게 하시며 아버지의 나라가 오게 하시며 아버지의 뜻이 하늘에서와 같이 땅에서도 이루어지게 하소서.
오늘 우리에게 일용할 양식을 주시고 우리가 우리에게 잘못한 사람을 용서하여 준 것 같이 우리 죄를 용서하여 주시고 우리를 시험에 빠지지 않게 하시고 악에서 구하소서. 나라와 권능과 영광이 영원히 아버지의 것입니다. 아멘. 이 새벽에 주신 말씀 생각하며 함께 기도하시고 오늘 이 하루를, 이 한 주를 주의 손에 의탁하며 나아갈 때에 주님의 그 구원의 은혜의 빛을 우리가 누리고 또한 그 주님께로 우리가 날마다 가까이 나아갈 수 있는 귀한 삶이 될 수 있도록 우리 기도의 제목을 주님 앞에 올려드리고 이 하루도 삶의 예배자로 승리자로 살아갈 수 있도록 우리 함께 기도하며 나가도록 하겠습니다. 살아계신 아버지 하나님, 감사합니다. 하나님 주시는 귀한 은혜, 귀한 사랑을 생각하며 나아갈 때에 아버지 하나님, 우리에게 구원의 은혜를 허락하여 주시고 구원의 빛을 우리에게 비춰주시니 감사합니다. 우리가 무엇이간데, 우리가 무엇이간데 우리에게 찾아오셔서 그 구원의 은혜